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여러분 원신 아시죠? 게임업계 분들이라면 모를 리가 없는 미호요의 간판 게임. 한때는 젤다의 짭이라 불렸지만 지금은 게임성도 인정받고 무려 매출 사조 원을 벌어들이는 초대박 게임입니다. 뭐 저는 사실 많이 해보지는 않아서 게임성을 크게 알지 못하지만 그래픽적으로는 새로운 트레일러가 나올 때마다 항상 챙겨볼 정도로 멋진 artwork를 자랑합니다. 특히 최근에 공개된 수메르 지역은 감탄을 하면서 봤네요. 어느 날 문득 미호요란 회사가 어떻게 이런 독보적인 회사로 거듭나게 되었을까 궁금해서 검색하던 중 미호요의 십 년간의 일대기란 글이 있길래 한번 짧게 정리해봤습니다.
淤泥 与以往的大 版本不太一样，它含 有雨林 和沙漠两大部分。
원문을 작성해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인 이천십 년 한 대학 기숙사 룸메이트였던 두 사람이 의기투합을 합니다. 이 둘은 진정 오타쿠들이었는데요. 자작으로 라노벨도 쓰고 에반게리온 fan-made 게임도 만들 만큼 진덕들이었습니다. 급기야 사야스토리라는 인디게임을 만들어서 경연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이십만 위안, 우리 돈으로 삼천팔백만 원이 생겨서 이걸 기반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네요. 자체 개발한 미사토 엔진을 기반으로 게임 제작에 나섭니다. 미사토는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인물이죠. 이천십일 년 일월 초기 팀원들이 모여 미호요를 설립합니다. 사명의 표현은 기술 오타쿠가 세상을 구한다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정말 세상에 이렇게 영향력을 끼칠지 아무도 몰랐겠죠. 이와 동시에 회사 초기작을 발표하여 여기저기 투자를 받으려 하지만 녹록치가 않습니다. 투자를 해주려는 사람들도 이런저런 조건을 달았죠. 이런 이상한 투디 미소녀 컨셉 같은 거 하지 말고 대중적인 무협이나 삼국지 같은 걸 하라고요. 미호요는 가릴 처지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제안들은 모두 거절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합니다. 우리는 확실히 사업을 하고 싶지만 전제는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게 이유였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창업 관련 대회 투자금을 얻기 위해 게임을 들고 설명에 나서지만 나이 마흔 살 먹고도 십덕 게임을 만들 거냐는 조롱을 당하며 모든 사람들이 비웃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훗날 인터뷰에 이 당시를 말하면 그들이 우리를 비웃거나 조롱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해하지 못한 거라 생각했다 합니다. 이게 뭐 지난 일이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요. 바로 이렇게 아무도 미호요를 거들떠보지 않는 상황에서 기회가 찾아옵니다. 항저우 회사를 가지고 있던 송타오라는 사람이 이들에게서 가능성을 보고 백만 위안, 대략 한국 돈으로 일억 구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게 됩니다. 대신 그 조건으로 미호요 주식의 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죠. 미호요가 회사를 설립한 후 외부 자금을 투자받은 건 이때가 유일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런 이억 정도를 투자했던 송타오는 지금도 미호요 주식 십오 퍼센트 혼자 다 가지고 있고 현재 자산은 이백이억 위안, 우리 돈으로 삼조 구천백사십억 원입니다. 이 밖에도 미호요의 관계자들은 중국 오백 대 부자 순위에 다수 포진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런 자금 지원을 바탕으로 이천십사 년에 붕괴 투가 나오고 조악하지만 당시로서 모바일 게임 그 자체 변혁기인 시대를 맞춰서 제법 성공하게 됩니다. 이것마저 망하면 고향으로 내려가려 했던 형국이라 숨통이 트였죠. 그러나 회사 규모는 여전히 열악해서 회장이 직접 서비스 센터를 담당하다가 게임 열성 유저들을 고용해서 직원을 삼아 인력 확충까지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호요 초창기 직원들은 그냥 진짜 게임 유저들이었던 거죠.
투디 횡스크롤 게임이 붕괴 투로 어느 정도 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상태에서 여기서 비슷한 종류의 게임을 더 만들 수도 있고 그게 현실적으로 더 쉬운 길이었지만 미호요는 여기서 갑자기 쓰리디 액션 게임을 만들자고 마음먹게 됩니다. 물론 발상은 좋았지만 문제는 회사의 쓰리디 기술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는 것이죠. 쓰리디 게임을 만드는데 쓰리디 기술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고 심지어 회사의 쓰리디 관련 팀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진들이 인터넷 보고 기술을 배우면서 게임을 만들었고 게임 최초 코드 하나 적힐 때까지 며칠 동안 반낮 동안 잠도 못 자고 걸린 끝에 겨우 하나 적을 수 있었고 초기 캐릭터 하나 만드는데 육 개월이 걸렸는데 뭐 그나마도 채택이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비효율적인 일이었지만 인터뷰에 따르면은 테크 오타쿠의 신념으로 무조건 해야 한다는 근성으로 어떻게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천십육 년에 붕괴 쓰리가 탄생합니다. 붕괴 투에서 이 년 만에 쓰리디 기술력이 전무한 상태에서 여기까지 완성을 시킨 거죠. 당시까지만 해도 중국 게임 하면 무협이나 삼국지 소재로 적당히 내놓은 게임이 대다수였고 국내에도 뭐 여러 반응이 나왔습니다. 모바일 액션 게임은 무조건 오토라는 인식이 강했기에 자동 전투가 없는 이 게임에 대해서는 비평이 많았죠. 심지어 미호요 회장에게 직접 진짜 자동 전투 추가 안 할 거냐 물어보는 상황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호요는 소신을 지킵니다. 진심이 통했는지 미호요는 일 년 뒤 이천십칠 년에 천억 원에 가까운 매출을 기록하고 연매출 일, 이천억 원의 중견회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대기업에 비해서는 작고 붕괴 쓰리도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이 당시 위쳐나 젤다 같은 오픈 월드를 재밌게 하고 있던 미호요 개발진들은 우리도 이런 대형 open world 엠엠오를 만들어보자는 또 다른 야심을 펼칩니다. 회사 내에는 오픈 월드 경험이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말이죠. 여기저기 베낄 수는 있지만 기술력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을 하는 형국이었죠. 하지만 역시 기술 오타쿠들답게 창업 이념과 신념 하나로 밀어붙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거의 도박이나 다름없는 막대한 개발비가 들어갑니다. 순수익도 아닌 매출이 천억 원대인 회사가 제작비로만 천이백억 원을 투자해서 만들게 되죠. 회사의 모든 것을 걸어버린 겁니다. 이 천이백억도 초기 개발 비용이고 연간 유지 비용의 예상은 이천이백억 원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 일승일대의 승부수는 훗날 엄청난 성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원신은 일 년 만에 매출 이조 삼천억 원을 기록하고 현재는 사조 원에 가까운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젤다의 아류작이란 소리는 지금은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사실 얼마 버는지가 중요하다기보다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간 것은 당연히 배경 아트고요. 하나하나 업데이트 될 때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환경을 꾸몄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정말 이들이 진심이구나. 그리고 그것이 너무 멋진 비주얼로 나오는 것을 보면서 정말 중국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미호의 앞으로의 야심은 뭘까요? 현재 미호는 뇌에 컴퓨터를 연결하는 임상실험 쪽이나 소셜, 메타버스, 핵융합 에너지, 민간 우주개발 등에 수천억 원의 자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일, 이십 년 안에 매트릭스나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세상을 꿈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현재 행보를 보면 그것이 허황된 꿈만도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술 오타쿠가 세상을 구한다. 단 두 명의 에반게리온을 좋아하던 오타쿠들은 현재 세상을 바꿀지 모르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호평 중인 미호의 최신작 존레스 존 제로의 영상을 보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速報をお伝えします。先ほど重視分外で強制。